음. 잠시만. 음. 좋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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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보이는군. 음. 좋았어. 좋았어. 아직이야.
음. 이게 늦지 않게 전달되어야 할 텐데.
역전의 용사들이야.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 물건은 준비됐나? 자, 여러분. 비즈니스 전선에 뛰어들 준비는 됐나? 불 좀 붙여봐. 일본 놈들 건데 퀄리티가 아주 좋아. 중국에 팔 건데 먼저 커미션을 받고 진행해 보기로 했어. 이번엔 내가 직접 갈 거야. 첫 거래니까 성의를 보여야지. 좋아. 지금 몇 시나 되지?
김성식이! 내가 알려주지. 바로 네가 망할 시간이다.
너는...
자리에 도로 앉으라고! 아니면 이거 한 발 먹고 누워있던지.
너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왔지?
한 식구였던 날 누가 붙잡겠나, 성식이.
강도준, 강원대군께서 어쩐 행차시지? 동생 원수라도 갚으려고? 너희 형제가 그 정도로 우애가 좋았는진 몰랐는데
넌 내가 핫바지로 보였지. 조용히 사는 내 뒤통수를 쳐!
깨끗하게 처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그놈들 모가지를 쳐야겠군.
그럴 필요 없어. 내가 벌써 쳐놨으니까.
아, 그거 고마운 일인데. 자, 원하는 걸 정확하게 말해보실까?
가족을 죽였으면 보험금을 줘야지.
아하, 돈이 필요하시다. 동생이 꽂아준 강원도 탄광은 어쩌시고?
다른 데 투자했던 게 좀 삐끗해서 말이야.
사업엔 재주가 없으시군. 그런데 총 한 자루로 뭘 어쩌겠다고 온 거지? 뒤에 애들 안 보여? 애들이 연장 들고 덤비면 어떻게 될지 몰라?
연장이라. 내 연장이 여기서 제일 먹어줄 텐데! 빌어먹을 탄광에서 이걸 가져왔지. 멋지지? 갱도 뚫는 데 쓰는 폭약이야. 허튼 수작 부리면 바로 끝이야. 적어도 이 방 안에 있는 놈들은 싹 날아가겠지. 성능은 확실하거든. 그건 보장해.
방금 보험금 지급 대상이 되셨어. 그래, 얼마를 원하지?
얼마라. 이거면 어때? 딴 장사하겠다는 얘긴 들었어. 근데 도진이가 싫어했지. 난 반대하지 않았어. High risk, high return. 사업의 기본이잖아.
목숨값 치고는 너무 비싼데.
그럼 나도 이 버튼을 눌러야지.
딸이 있어. 아연이 보러 가야 돼. 좋아, 가방은 가져가라고.
아하, 너답지 않게 선심 쓰시네. 하지만 서비스를 좀 얹어줘야겠어.
서비스?
이 물건 내가 팔 때를 직접 찾기는 어려울 거 아니야. 오늘 거래가 있다고 들었어.
누구한테 들었지?
화장실에 한 놈 자빠져 있을 거야. 거래를 진행해. 돈으로 바꿨어.
그 거래 내가 나가게 돼 있어. 보내줄 건가?
헤, 난 여기 애들이 다 죽어도 자기만 살면 다행일 놈이지.
평가가 너무 박하군.
넌 여기서 못 나가. 다른 놈을 보내.
내가 가기로 했다니까.
다른 놈을 너라고 해서 보내면 되잖아.
아까부터 자꾸 답 안 나오는 소리만 하는데.
답은 정해져 있어. 목숨 건지고 싶으면 주둥이 그만 털자고. 넌 뭐하는 놈이야?
이러다간 거래 시간도 맞추지 못할 겁니다. 거래가 성사되지 않으면 누구도 이득을 보지 못하겠죠. 놈들이 형님 얼굴을 확실하게 모른다면 대신할 사람을 보내도 되지 않겠습니까?
말이 좀 통하는군.
아, 제, 제가 가겠습니다.
아니, 거래 장소로 가는 건 너다. 너무 절박해 보이는 놈은 도망칠 수도 있어. 난 네가 마음에 들어. 침착한 놈이 가야 일을 잘 처리하지.
아, 내가 형님을 가장하고 거래를 하라고?
그래, 잘 처리해야 될 거야. 네 쪽은 지금 끝판이거든. 돈 아니면 죽음이지.
은창이 다녀와라.
정말 제가 갑니까?
아님 너도 같이 불꽃놀이 볼래?
그 몸에 두른 덩어리들 진짜 폭탄 맞아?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한 거야?
목숨을 걸고서 돈을 노리러 왔다고? 거짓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데.
맹랑한 놈이군. 김성식이 이런 또라이를 키우고 있었나?
정은창, 지금 뭐 하는 거야?
기다려보십시오. 저놈 뻥카 치는 걸지도 모릅니다.
후회하게 될 텐데.
까불지 말고 얌전히 있어!
이 빌어먹을. 거래 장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이, 진짜. 어떻게 하지?
길바닥에 멍하니 서서 제사 지내냐? 야, 옷은 또 언제 새로 뽑았어?
주정재, 넌 어떻게... 아, 그래. 넌 아까 안에 없었지?
이 혼 빠진 얼굴로 뭐라는 거야? 아까는 간부들 부른 거잖아. 나 같은 쫄따구야 찬장에 라면이나 채우러 다니는 신세지 뭐. 안에 뭔 일 있어? 아씨, 일 났네. 아, 촬영장에는 알렸어?
방금 나왔어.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야.
촬영팀 뜨면 전부 폭사할 판이야. 아, 난감하네 진짜. 아, 시간은 충분해?
왕복으로 한 시간 반은 좋게 걸릴 거리야.
재수 좋아야 겨우 맞추겠군.
늦게 돌아오면 먼저 불꽃놀이를 시작한다더군.
깡패 놈들이야 미디엄이든 웰던이든 알 바 아니지. 하지만 안에 잠입 요원이 있을지도 몰라. 너 혹시 내 뺄 생각하고 있었던 건 아니겠지?
솔직하게 말하면 고민 중이었어.
무슨 개소리야. 가자고. 저 안에 들어간 놈들 다 불쌍한 자식들이야. 엉뚱한 놈 불질로 긴 삽질을 끝낼 순 없어. 제대로 잡아 넣어야 한다고. 그래야 공을 세우고 돌아갈 수 있어.
내가 싫다고 한다면.
내 빚값 내놔. 하극상 날에 반 죽은 널 살린 피해 내 것도 있어. 그리고 그놈들 것도 있어. 그리고 전에 줬던 담배값도 내놔. 얼마 전에 백반집에서 내가 대신 계산한 것도 내놔. 다 내놔, 이 배신자 새끼야. 시간 없잖아. 가자고. 이 망할 자식. 반 걸쳤다고 이렇게 굴 거야? 너 어디 눈을 굴려?
어, 뭐야?
자, 정리하자고. 이걸 촬영장에 알리면 거래는 실패할 거야. 그럼 황도준이란 놈이 불꽃놀이라겠지. 일단 거래 성사시키자고. 하나라도 목숨을 건지는 상황을 만드는 거야. 시간을 벌어놓으면 대치 중인 놈들이 틈을 노릴 수도 있겠지.
어쨌든 촬영장에 얘기해야 하지 않겠어?
촬영장이 엑스트라 신경 쓰겠어? 내 장담하건대 신경 안 써.
음, 무슨 소리야?
알잖아. 하극상 현장에서 애들 엄청 죽은 거. 그걸 가축 묻듯이 묻어버리고 넘어갔다고.
자기가 속한 조직을 안 믿는 거야?
<laughs> 내가 속한 조직? 내가 지금 어디 속한 사람으로 보여? 더 밟을 거야. 꽉 잡아. 이런 칠지. 이거 왜 이러지? 브레이크가 안 들어. 야, 어떻게든 세울 거니까 몸 사려. 아이씨, 괜찮냐? 아. 야, 주차가 개판이긴 했지만, 에이씨, 세우긴 했잖아.
아, 아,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거래 장소 공사 중인 지하철역이라고 했지.
그래, 이대로는 시간에 못 맞춰.
방법이 있어.
뭐라고?
이 근처에도 지하철 공사장이 있어. 서로 연결된 지하철역이라고.
뛰어가란 말이야?
아유, 세정거장이야. 직선 세정거장. 저쪽 공사장을 통해서 거래 장소까지 들어가. 난 차를 준비해서 거래 장소까지 갈게.
그럴 필요가... 함께 가는 편이 더...
정은창, 정신 차려! 거래가 끝난다고 일이 다 끝나는 거 아니잖아. 다시 돌아가야지. 시간 맞춰 돌아가야 되는 거잖아.
방금 말한 공사 중인 지하철역 어디야?
아침부터 비실대더니 어제 집에 안 갔나?
옷이 그대로입니다. 머리도 엉망이고요. 탕비실에서 두 개의 사발면과 수십 개의 커피 믹스를 봤습니다. 오 형사님 말대로 집에 안 갔다는 추측이 가능하군요.
와, 경감님 짓인가? 가차 없네.
일할 때는 가차 없지.
와! 아, 놀래키는 것도 가차 없네요.
선진화파에서 다른 물건으로 거래를 시도한다는 첩보가 두 건 들어왔어. 서형사와 검토해봤는데 확실한 내용인 것 같아. 이번엔 김성식이 직접 이동한다는 것 같더군. 자, 갈 준비들 하자고.
이봐, 황도준.
친한 척하지 마. 기분 더러우니까.
우리한테 합류하는 건 어때? 적당한 자리를 만들어줄게.
네 칼 잘 맞게 가슴 펼치라고. 헛소리 집어쳐. 당장 총알을 쳐먹이고 싶은 걸 겨우 참는 중이니까.
워워워워, 알았다고.
동생은 네 놈을 끔찍히 생각했어. 알고는 있었냐?
알아. 어찌나 끔찍하게 생각해 주시는지 정말 끔찍했다고. 내 생각 그만 좀 해줬으면 싶었지.
허세 떨지 마. 난 이미 다 알아. 도진이를 치고 나니까 이제 같은 꼴 당할까봐 무서우시겠지. 이 뒤에 세워둔 떡대들 하며 다 쓸모없어. 나 한 명도 못 막잖아.
정확히는 네가 아니라 네 몸뚱이에 달린 물건이 핵심이지.
마음대로 떠들어. 이제 시간이 됐어. 저놈이 의리 있게 일을 처리할지 두고 보자고.
아, 진짜. 물건이 든 가방 비밀번호를 말해주지 않았어. 황도준, 네 놈이 설쳐대니까 깜빡했잖아.
실패했다면 돌아오지 못하겠지. 그땐 모두 저 세상 길동무로 가는 거야. 내 동생이 선진화파를 만들었어. 형인 내가 없애는 것도 그럴싸하지 않나?
눈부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건 약간의 연출이죠. <laughs> 정말 혼자 와주셨군요. 신뢰가 가는데요.
아, 바로 본론으로 갑시다.
물건부터 보여주셔야죠. 김성식 씨. 좋습니다. 이제 열어서 내용물을 보여주시죠.
젠장, 비밀번호!
뭐 하시는 겁니까? 어서 물건을 보여주시죠.
잠깐, 비밀번호를 잊었어.
뭐라고요?
이 가방, 비밀번호를 까먹었다고!
지금 그런 헛소리를 믿으라는 겁니까?
나도 답답하다고!
그럼 물건을 보여줄 수 없단 말이군요.
원하면 그쪽에서 열던가!
김성식 씨, 당신이 예측 불허라는 이야기는 익히 들었습니다. 하지만 때와 장소를 가리셔야죠. 어쩔 수 없이 명령받은 대로 해야겠군요.
뭐, 뭐야 그거?
보시는 대로입니다. 저희 클라이언트는 의심이 많으시거든요. 거기다 욕심까지 많으시죠. 딴 생각 품는 것처럼 보이면 싹 쓸어와라. 그게 제가 받은 지시사항입니다.
잠깐, 딴 생각을 품은 게 아니야!
소문으로 듣던 것보다 간이 작으신 분이었군요. 걱정 마십시오. 당신의 허접한 최후를 입 밖에 내진 않을 생각이니까요. 말하자면 직업윤리, 비밀은 엄수하겠습니다.
이런 제길! 왜 내가 그쪽에게 물건부터 보여줘야 되지? 돈부터 보여주는 게 예의 아닌가?
<laughs> 보스를 잡아먹은 천하의 김성식 씨도 그런 식으로 나오시는군요. 물건을 먼저 보여줄 때까지 돈은 못 볼 겁니다. 제 클라이언트의 거래 방식이죠. 아실 겁니다. 중국 분들은 의심이 많아요.
여긴 한국이야. 로마에 왔음 로마법을 따라 주셔야지.
말장난은 적당히 하시죠. 당장 가방을 열어 안을 보여주지 않으면 거래는 끝입니다.
알았어, 알았다고. 쪼잔하게 굴기는.
아직 멀었습니까?
뭘 그렇게 서둘러? 뭔가 캥기는 거라도 있어?
굼뜬 그쪽이야말로 어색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깜깜한 데서 보자고 하니까 그렇잖아. 자, 여기 보라고.
좋습니다. 그럼 이쪽도 보여드리죠.
자, 그럼.
아, 떴습니다. 저 사방팔방에서 밀어닥치고 있다고요.
아, 이렇게까지 말했으면 좀 아셔! 경찰 떴다고!
예정 시각 십 분 전입니다.
펼쳐지자. 여기 출구가 몇 개나 되지?
공사 중인 선로에서 밖으로 통하는 곳은 총 세 구역입니다.
배형사는 날 따라 정면 출구로 들어간다. 서형사, 오형사는 각각 병력을 끌고 나머지 두 출구 쪽으로 들어가. 자, 안에서 나오는 개미새끼 한 마리까지 다 끌고 와. 김성식, 그놈이 팔려는 물건 둘 다 잡겠어.
<laughs> 재밌군. 사람이 꽉 찼는데도 이렇게 조용할 수 있다니. 개미새끼 한 마리 자빠져도 소리가 울리겠어. 김성식이 어떻게 생각해? 그놈이 비밀번호를 때려 맞췄을 것 같나?
똘똘한 놈이니까 어떻게든 할 거야.
음, 그래야지. 아니면 다 죽을 테니까.
서형사, 오는 동안 수상한 점은 없었나?
네, 샅샅이 조사했지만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오형사 쪽은 어떨까요?
길이 막혔다는 무전이 들어왔습니다. 곧 이쪽으로 합류할 겁니다.
여기 일부를 남기고 나머지는 더 안쪽으로 들어가지. 서형사는 여길 부탁해. 배형사, 가지. 다 막아놨어. 어디로 도망갈 테냐? 방금 총소리 어디지? 상황 보고해.
습격당했어요. 상대는 정체불명입니다.
플랫폼 안 선로 쪽입니다.
바로 들어갈까요?